공채에서 필기는 다 없- 없는 거예요.
없습니다. 예.
없고 그냥 오로지 면접으로.
면접만 통합니다. 성적 증명서를 띄우지는 않습니다. 성적을 보지 않습니다. 예.
연봉이요. 보통 일반 우리가 소프트웨어랑 뭐 벤처기업에서 한다라는 그 수준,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 봤었을 때 한 아니면은.
저희들은 노동청, 그러니까 뭐 근로복지공단에서 연봉을 순위를 매기는 게 있습니다. 뭐 실명 나오지는 않지만 저희 상위 오 퍼센트입니다. 저희 회사가.
일단은 저희 회사는 어, 일단 연구자, 개발자를 위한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제일 좋아하는 곳은 회사 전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저희 선테크는 어, 칠 년 전에 어, 금오공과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일 인 창업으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어, 선테크의 주 제품들은 대부분 처음에는 어, 개발 용역, 그리고 전자센서 쪽, 그리고 개발 전문 기업으로 스타트를 했고요. 어, 계속 의료기기, 그리고 어, 휴대폰 들어가는 각종 모듈들을 개발해서 어, 수출하고, 그리고 의료기기 개발, 그리고 현재는 센서 모듈을 기반으로 한 기술 축적이 되어서 제가 저희 기술을 가지고 어, 대기업에 납품하고 싶고, 저희 기술을 세계 곳곳에 한번 어, 펼치고 싶어서 창업하게 된 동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구 개발을 이제 자유롭게 그리고 최대한 잘 할 수 있도록 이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저희 연구 개발에 대한 문화, 어떻게 보면 이제 뭐 회사들이 이제 수평, 이렇게 보통 일반적으로 수직 조직이 굉장히 많잖아요. 특히 위에 있는 이제 뭐 상사들이 밑에 사람들 너무 함부로 막 굴리는 부분도 있고, 근데 저희는 이제 다 같이 모여가지고 논의해서 이제 토의해가지고 나온 결과를 가지고 개발을 하고 이제 뭐 연구를 하는 그런 조직 문화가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발이 너무 좋아가지고 개발이라든지 회사에서 하는 업무 자체가 너무 좋아서 다니고 있는 직원 중에 한 명이거든요. <laughs> 뭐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음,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현 연봉에 대해서. 왜냐하면 제가 이 회사를 처음 들어왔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직원이었었어요. 근데 지금 사 년차 들어서면서 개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마케팅, 뭐 영업적인 부분들, 대외적으로 보여줘야 되는 부분들부터 그런 하나하나를 다 배웠죠, 이 회사에서.
구미에 있지만은 어, 십 년 안에 전 세계에서 구미라는 이 지역을 상당히 알 수, 알릴 수 있는 상당히 큰 중소기업이 될 겁니다. 자신 있고 많이 인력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회사를 홍보한다기보다 우리 제품을 홍보한다기보다는 저희 회사가 좀 커져서 우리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이 있으니까요. 예, 답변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laughs>